단하산 지질공원은 약 칠천만 년 전에 한 개의 대륙 내륙 분지에 형성된 거대한 홍색 지층으로서 광동성 소관시 동북쪽의 인하와 곡강이라는 두 현의 인접지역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단하산은 중국 홍석공원이라고도 부르며 예로부터 영남 제일 기산이라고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하산은 나부산, 정오산, 서초산과 더불어 광동 사 대 명산의 하나로 오색찬란한 수많은 현이 절벽들은 마치 예리한 칼과 도끼와 같이 하늘을 찌르고 우뚝 솟아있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귀하고 아름다운 암석과 동굴들이 산속에 숨겨져 있어 경치가 아름다운 계린산수 갑천하 광동 단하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천사 년 세계 지질공원의 유네스코로 등재된 단하산은 여섯 개의 유랑구로 관리되고 있는데 장모봉 유랑구, 양원석 유랑구, 대나무 뗏목 관광, 금강 화랑 유랑구, 파채 경구 등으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은 단하산 주봉인 파채 경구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파채봉은 전체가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정상은 무성한 아열대 정글이고 산허리는 백 미터 높이의 절벽이며 하층에는 사람이 살 수 있는 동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 파채봉은 멀리서 바라보면 마치 선인이 부처의 거대한 입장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중국의 젊은 친구 사십칠 명과 함께 해주에서 버스를 타고 네 시간 만에 파채 경구에 도착했네. 자, 지금부터 파채 경구 투어를 시작합니다. 사부촌의 길목 공터에 앉아있는 노점상이 이 마을 특산물을 팔고 있다. 사부촌에서 계단과 평지길을 반복하며 고도로 점점 높여갑니다. 드디어 파채봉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해발 육백십팔 미터 파채봉은 광동 북부 전쟁의 혼란시대에 유명한 천연 요새가 되었다고 합니다. 파채 코스는 편도 기준으로 약 오 점 오 킬로미터 거리, 다섯 시간 내지 여섯 시간이 소요된다고 하네요. 파채봉의 거대한 단하지물을 깎은 계단으로 올라서자 오른쪽에 우뚝 선 차오봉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일선천 틈새를 뚫고 오르면 시멘트로 만든 전망대 겸 휴식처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또 가파른 계단을 오릅니다. 드디어 파채 동굴에 올랐습니다. 파채봉 산허리는 모두 백 미터가 넘는 절벽인데 절벽에는 신비로운 오솔길인 이십 미터가 넘는 움푹 들어간 돌틈이 숨겨져 있습니다. 양쪽에 대칭적으로 움푹 들어간 파채 동굴이 파채봉 정상까지 올라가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파채 동굴에서 높이 오백칠십이 미터 차오봉을 가장 선명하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차오봉은 손잡이가 없는 찻주전자를 닮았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거대한 잔도나 다름이 없는 파채 동굴에서 한참을 머문 뒤 파채봉 정상으로 향해 출발합니다.
계단을 올라서자 차오봉 전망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아름다운 차오봉을 조망합니다. 숲속과 밀림을 뚫고 해발 육백십구 미터 파채 정상에 올랐지만 주위에 나무들이 많아서 전망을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하산하는 도중에 선녀산하를 둘러봐야 하기 때문에 선녀산하로 가는 등산로를 따라갑니다. 선녀산하로 가는 길은 암벽과 함께하고 바위굴도 통과해야 합니다. 선녀산하에 도착합니다. 단사의 선녀산하는 단사의 험난한 산봉우리로서 단사의 지존이라는 별명을 누리고 있습니다. 올라왔던 파채 동굴을 지나고 멋진 바위 모습을 내려다봅니다. 단하산 파채 경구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우비 선착장 산자락에 거대한 관음 송자석을 감상하고 파채 탐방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